내 언어를 말하면 매를 맞아야 했던 아이들. 미국은 백오십 년 동안 원주민의 정체성을 지우려 했습니다. 부모와 격리된 채 기숙학교로 끌려간 아이들은 백인도 인디언도 아닌 경계인이 되어버렸죠. 이 뿌리 깊은 트라우마는 오늘날까지 이어져 미국 내 인종 중 가장 높은 자살률과 약물 중독이라는 비극적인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미국 정부는 원주민 보건 서비스를 운영하지만 예산은 일반 미국인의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. 게다가 과거 강제불임 수술 같은 끔찍한 기억 때문에 원주민들에게 정부 병원은 치료가 아닌 통제의 공간이었습니다. 특히 마음의 병인 중독과 자살 문제 앞에서 서양 의학은 한계를 보였습니다. 이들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약물이 아니라 파괴되었던 그들의 영혼을 달래줄 치유였습니다. 그런데 최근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. 미국 정부가 원주민의 전통의학에 의료보험인 메디케이드 예산을 투입하기로 한 것입니다. 허브요법부터 연기로 몸과 마음을 씻어내는 정화의식, 그리고 땀을 흘리며 기도하는 sweat lodge까지 국가가 이 영적인 치유의 가치를 인정한 것입니다. 이것은 단순한 의료비 지원이 아닙니다. 부족한 보건 예산을 우회해서 지원하는 동시에 흩어져 있던 전통 치료사들을 제도권으로 모으는 획기적인 시도입니다. 물론 갈 길은 멉니다. 여전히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지 못하는 지역적 사각지대가 존재하고 도시로 떠난 칠십 퍼센트의 원주민들은 치료사를 만나기 어렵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전통 치료사들도 당당히 보상을 받으며 다음 세대에게 지혜를 물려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백오십 년의 말살 정책이 남긴 흉터를 그들 고유의 방식으로 치유하기 시작한 것입니다.